한국 국가대표 선수이자 아시아 축구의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는 손흥민 선수의 여덟 번째 시즌이 시작됩니다. 토트넘은 육 일 열한 시에 사우스햄튼과의 경기로 프리미어리그 일 라운드를 시작하는데요. 지난 시즌 아시아인 최초로 득점왕에 오른 손흥민 선수는 두 시즌 연속 골든부츠를 노리고 있습니다. 매 시즌 새 역사를 쓰고 있는 손흥민 선수는 이번 시즌에도 대기록 달성이 유력한데요. 우선 아시아 선수 첫 프리미어리그 백 골입니다. 그가 현재까지 프리미어리그에서만 통산 구십삼 골을 기록 중인데요. 일곱 골만 더 넣으면 백 골 고지를 밟습니다. 프리미어리그 백 골이라는 기록은 천구백구십이 년 이피엘이 출범한 뒤 통산 백 골을 달성한 선수는 고작 서른세 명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기록 달성은 유럽 커리어 통산 오백 경기 출장과 이백 골도 바라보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지난 이천십 년에 분데스리가 함부르크에서 데뷔하고 레버쿠젠을 거쳐 토트넘에 입성했는데요. 그 세 구단에서 열두 시즌 동안 전 대회를 통틀어 공식전 사백구십 경기를 뛰면서 백팔십 골을 기록했습니다. 만약 그가 이번 시즌에 열 경기 이상을 소화하면 오백 경기를 달성하고 또 이십 골 이상을 넣으면 이백 골도 채웁니다. 지난 시즌 손흥민 선수의 활약에 국내 팬들은 토트넘의 경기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안타까운 소식이 있습니다. 그동안 손흥민의 프리미어리그 경기는 아이피티비와 피씨, 모바일 무료 채널인 스포티비에서 중계됐으나 중계권 급등으로 인해 유료 채널로 바뀌게 됐는데요. 스포티비는 지난 시즌까지 다수의 경기들을 유료로 전환하면서도 손흥민이 뛰는 경기만큼은 일반 채널인 스포티비 중계를 하였으나 비용 상승 등을 이유로 유료 채널 변경을 결정했다고 공지했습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이 육 일 첫 경기의 시작으로 십 개월간의 대장정에 돌입합니다. 과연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에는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